눈이 오나 비가 오나 구 년째 한자리를 지키며 호떡을 구워 전도한 교회가 있습니다. 덕분에 성도 수가 열 명도 채 안 되던 교회는 자립을 이뤘습니다. 김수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지글지글한 철판 위에 보기에도 맛있는 호떡이 구워집니다. 전문가 못지않은 능숙한 손놀림의 주인공은 인천 온제자교회의 담임 목사와 성도들. 이들은 구 년째 하루도 쉬지 않고 교회와 초등학교 앞에서 무료로 호떡을 나눠주며 복음을 전해오고 있습니다. 이웃 주민들에게 친근하게 다가가 관계를 맺어 전도하기 위해서입니다.
이 사역을 통해서 사람들이 쉽게 만날 수 있는 그런 어떤 그 관계가 쉬워지었고, 또 요즘에는 아이들에게 복음을 증거한다는 것은 참 어려워요. 근데 아이들이 복음을 쉽게 받아들입니다.
아이들에게 전해진 복음은 자연스레 부모의 마음도 열었습니다. 덕분에 개척 당시 열 명도 채 안 되던 성도 수는 현재 스무 배 가까이 성장했고 교회 공간도 확장 이전에 자립을 이뤘습니다. 이 과정에서 성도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습니다. 호떡 전도를 받은 노숙자가 세례 교인이 되는가 하면 후원자들이 나타나 사역에 필요한 재정적 지원을 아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.
밀가루며 뭐 흑설탕이며 이런 재료들을 사주시는 분들도 우리 전도차도 주시고 하나님이 저 전도차도 주시고 저도 좀 성전까지 이전하게 하시면서 저걸 통해서 또 부흥하는 것도 보게 되면서 하나님의 역사를 저희들이 호떡을 보면서 많이 체험을.
한편 온제자 교회의 사연이 알려지면서 전국에서 호떡 전도의 비법을 배우려고 찾아오는 교회들도 생겼습니다. 이에 교회는 육 년 전부터 한 달에 여섯 차례씩 호떡 전도를 원하는 미자립 교회들을 찾아가 호떡 전도 세미나를 열고 비법을 전수해주고 있습니다. 매일같이 호떡을 구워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온제자교회. 이를 통해 어린이들은 물론 각 가정에 따뜻한 복음이 전해지고 있습니다. CGN투데이 김수연입니다.